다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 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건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이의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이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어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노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은혜와 찬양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이제 예수님의 중보 기도가 계속 이어지는데요. 어제 기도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중보 기도 가운데 서론에 해당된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서론이라고 해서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 기도의 가장 본질적인 하나님의 영광과 또 어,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를 어, 해야 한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하셨고, 어, 영광을 위해 기도를 하셨고, 또 이제 오늘은 이 남겨진 이 제자, 제자들을 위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들을 위해서 어, 기도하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이 예수님의 중보기도 가운데에서도 가장 먼저 전제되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또 예수님의 영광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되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어, 그 중보기도는 나의 유익의 기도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중보기도는 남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지만 그 남을 위한 기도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부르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보이시고 또한 그 구원의 역사가 계속 흘러가게 하셔서 구원의 능력이 멈추지 않도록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고 높이 영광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나타나게 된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그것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을 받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임을 알게 되고 또 그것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다라는 그 진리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들이 무엇이었냐면 첫 번째로는 하나가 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가 될 것을 간절히 기도하시는 것이죠. 이 하나됨의 기준을 먼저 설명하시는데 우리가 하나 된 것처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라는 것은 여기서 어, 구체적인 것은 예수님과 하나님이신 것이죠. 또 더 넓게 우리가 확대해서 해석을 한다면 삼위일체 하나님이실 것입니다. 아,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 되신 것처럼 제자들도 하나 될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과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하나셨습니다. 하나인 관계 하나였지만 어, 서로 연결되고 서로 깊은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 이루실 것들을 성취하는 것을 어, 이루시는 그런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각각의 위격이 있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이라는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또 성령 하나님이라는 이 하나님으로 이 본질이 같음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세 분의 관계는 서로 교제하고 서로 깊은 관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세 분의 함께 일하시는, 이뤄가시는 것은 구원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하나님이 그 서로 협력하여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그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는 긴밀하게 협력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냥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찬양을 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그 주체가 하나님이지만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를 하심으로 그 기도가 들려 응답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은 이 구속사역을 위해서 하나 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됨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일치와 조화와 순종 그리고 사랑, 진리의 하나됨을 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이 열두 제자들도 어, 동일하게 중보하시는 것이 하나됨인데 이들은 각각 다른 능력과 성향과 기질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합력하고 조화를 이루고 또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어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그 깨달은 그것들을 가지고 전하는 이 사명이 이 제자들에게 주어졌는데 무엇보다도 하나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전에 앞서 말씀, 말씀하신 것은 서로 사랑하라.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사랑 가운데 거하라. 그리고 그것이 그들에게 하나가 될 수 있는 힘이 월, 근거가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중보로 하시는 기도는 악에 빠지지 않도록, 이 세상에 속하지 않도록 기도하고 계십니다. 어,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그 주기도문 가운데에서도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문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악이라는 것, 어쩌면 이 에덴 동산을 떠난 우리 인간들에게 있어서 이 세상은 악한 세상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이죠. 죄로 말미암아 깨진 하나님과의 관계, 이 죄인들이 살아가는 이곳이 바로 악한 세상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악한 세상에 살아갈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죄인이지만, 죄인이지만 깨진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되는 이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게 어렵다라는 것이죠. 왜 어려울까요? 이 세상에 속하지 않도록 우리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근데 말씀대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그냥 나 혼자 말씀을 지켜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지켜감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진리입니다. 이 말씀이 진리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의 삶과 저의 삶에서 나타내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다가도 또 쓰러지고 또 넘어지는 게 우리라는 것이죠. 때문에 예수님의 중보 가운데 악에서 빠지지 않도록, 세상에 속하지 않도록 중보하신 것이죠. 지금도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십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을 향해서 세 번째로 중보하는 것은 그들을 거룩하게 해달라라는 것이죠. 이어서 그들은 예수님, 어, 예수님은 그들을 세상으로 파송하기 때문에 그들을 거룩하게 해서 파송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거룩하게 한다는 것은요, 단순히 세상과 구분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상호 내주 관계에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 안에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날마다 하나님과 주님과 함께하는 삶, 그리고 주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나아가는 삶, 그리고 내 안에 사시는 이가 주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삶은 거룩하게 사는 삶은 결국 주님이 나의 주인임을 인정하고 나의 선하, 나의 길을 선하고 바른 그 의의 길로 인도하실 때 순종하며 따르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죄짓지 않는 삶이 아니라는 것이죠. 죄짓지 않는 삶은 바리새인들도 살았습니다. 하지만 죄 죄를 짓는 것을 뿐만이 아니라 나의 삶이 주인이, 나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실 때, 하나님의 그 뜻대로 우리가 순종해 나아갈 때 우리는 죄와는 상관없는 자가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기도합니다. 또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됨을 기억해야, 기도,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공동체로 세워가실 때 한 사람으로 세워가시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 말씀하시죠. 어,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전임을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우리가 전이라고 해서 나 혼자 있을 때 진정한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이었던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뤄갈 때 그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서로 각기 다른 사람이 함께 모여서 또 주신 그 은사로 합력하고 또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우리 안에서 또 우리 안을 넘어서 우리 교회 밖으로 흘러가게 될 때 그것이 진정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우리를 하나가 되게 하신 그 목적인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부르심을 입은 이 성도들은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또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거룩한 것은 죄를 짓지 않는 게 아닙니다. 날마다 우리가 거룩하게 세우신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주님이 내 안에 사시는 삶을 내가 오늘도 살아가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가족들에게, 또 이웃에게, 또 내 친구들에게, 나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그들에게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이 말씀이 진리임을 나타내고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진리 가운데 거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진리를 말미암아 증언하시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살아가는 저희들입니다. 그 은혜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고 또 그 은혜 없이, 그 은혜 없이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그 은혜로 우리를 덧입혀 주시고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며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수 있도록 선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나뿐만이 아니라 또 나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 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이들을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선하게 역사하시고 주관하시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믿지 않는 영혼들, 알지 못하는 영혼들, 깨닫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오늘도 그 진리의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셔서 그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참임을, 하나님의 말씀이 선한 일임을 깨닫게 하시고 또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뿐만이 아니라 매일매일 내일의 삶 속에서도 매일의 삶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좌절하고 낙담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생각 내 뜻대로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주의 뜻대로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매일매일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시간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어, 주님의 그 중보 기도에 합당한 삶을 오늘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우리가 하나가 되고 또 세상에 속하지 않으며 거룩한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가며 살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전쟁과 코로나를 위해서, 대한민국과 이 뉴질랜드와 이 크라이스트처치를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교우들을 위해서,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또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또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